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장애인종합복지관 복지리포터 이나영입니다. 복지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와 정보를 제공하는 경북장복 복지 현장을 찾아서 오늘은 예천 가정에서 집안 정리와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도배 장판도 진행된다고 하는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덥다, 더워.
예천 석송을 라이온스 클럽 김현수 회장님 봉사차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천군 장애인 가정에 오늘처럼 지방 정리와 방역 소독 봉사를 주로 많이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네. 예.
클럽을 잠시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희 클럽은 356 2지구 경북지구고요. 예천 석송 라이온스 클럽입니다. 석송 클럽은 24년째 이제 진행되고 있고요. 항상 우리 그 본부에서, 라이온스 클럽 본부에서 그 시각장애 예방 사업하고 시각 그 보존 사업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당뇨병 예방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라이온스에서 그렇게 하고, 저희는 또 예천에서는 그 본부의 그 사항을 따라서 시각 관련돼 갖고 의료봉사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매년 매년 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 시절에는 못하고 이제 올해부터 다시 또 의료봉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겨울 되면은 불우이웃 돕기 해서 저 연탄 봉사를 또 하고 있고, 요즘 또 연탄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보일러도 하고 있어 갖고 기름도 같이 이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천군 내에 있는 학교 학생들한테 장학금도 저희가 이제 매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봉사를 많이 하시는데 예천군 지역사회에서 많은 도움을 클럽을 통해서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오늘 회장님 더운 날씨에 집안 정리하시느라 많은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회장님의 봉사 계기와 오늘 참여하신 소감을 여쭤보겠습니다.
예. 제가 라이온스 들어온 것도 봉사하기 위해서 들어왔고, 회원수에서 여러 가지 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불우이웃이나 장애, 그리고 관공서에서 지원이 안 되고 손이 못 미치는 지역에서 이제 요청이 오면은 저희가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항상 또 봉사를 해야 또 다른 사람들도 보고 또 봉사 대열에 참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회장님의 따뜻한 봉사 손길이 주위에 많이 울려 퍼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깨끗해지고 쾌적한 환경에서 매일매일 웃음 짓는 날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상북도장애인종합복지관 복지리포터 이나영이었습니다.